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퇴근하고 집에 귀가했습니다. 집에 오자마자 저희가 코로나 이후부터 개인위생에 대해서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네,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은 욕실로 와서 손을 먼저 씻고요. 손은 저희는 애터미 핸드 솝을 이용해서 손을 세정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애터미 핸드 솝의 제품은 한 번의 펌핑으로 충분한 거품이 나와서 충분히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또한 자연유래 성분으로 인해서 어린이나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또한 복합 오렌지 추출물과 팜, 코코넛 오일 성분의 세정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moisture 천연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노폐물과 유해 성분이 모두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네, 세정 후에 수분 배리어로 인해서 손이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어서 더없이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은 33,000원에 PV 750 PV로 저렴하지만은 아주 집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 제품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